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반갑습니다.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의 마음이 오롯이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또 말씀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삶의 자리로 주님 오셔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갔다는 그러한 이야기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이야기죠. 오늘 우리가 바로 그 본문을 보게 됩니다. 지금 <laughs> 예수님은 여리고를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어제에도 여리고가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제 여리고를 통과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가 시기적으로 사순절을 보내면서 곧 고난주간 부활절을 맞이하듯이 실제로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러한 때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여리고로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해서 보고자 하지만 키가 작음으로 사람들이 몰려 있으니 그 예수님을 가까이서 또 이렇게 쉽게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는 길목을 예상해서 미리 뛰어가서 바로 그곳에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그 삭개오를 소개하는 이 말씀을 보니까 세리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또한 부자다. 세리장이며 부자이다. 자, 우리는 뭐 그렇게 잘 모르겠지만 이 세리장 하면 그 당시에 세리들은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비난받는 사회에서 소외된 죄인으로 정죄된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민족적으로는 자기 민족의 백성들을 팔아서 과하게 세금을 부과하고 또 세금을 거둬들이는 그러한 사람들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민족적인 배신자가 바로 이 세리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돈을 많이 모을 수는 있었고 오늘도 부자라고 나오긴 하지만 이처럼 죄인이라고 낙인 찍힌 자들, 배신자로 낙인 찍힌 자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친구가 되어주지 않는 소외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세리들, 또 그 세리장 삭개오였습니다. 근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에 대해서 보고자 해서 다가섰지만 사람들이 가리워서 보지 못하자 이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마침 예수님이 예상한 대로 그곳으로 지나가시면서 쳐다보시고, 그렇죠. 위로 쳐다보시고 삭개오를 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이름을 알고 계셨어요. 어떻게 알고 계셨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삭개오야 라고 부르시면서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야 하겠다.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고 싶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사람 이름이 삭개오인 것은 처음부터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삭개오의 뜻을 우리는 잘 기억 못하죠. 이 삭개오의 뜻은 의롭다, 청결하다, 순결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삭개오가 그렇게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삭개오를 삭개오야 이렇게 불렀을까요? 어쩌면 삭개오란 이름으로 불러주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히려 별명으로 부르지 않았을까. 또 사람들이 서로 얘기할 때도 삭개오라고 말하지 않고 별명을 부르지 않았을까. 그 별명은 키가 작은 사람 혹은 난장이 이러한 별명이 아니었을까 그냥 추측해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삭개오야.
그러면서 내가 오늘 네 집에서 머물고 싶구나. 자, 우리가 앞에서는 지금까지 모든 말씀에 볼 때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보면 그들이 예수님께 무엇인가를 요청했어요. 어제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에서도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과 만지심을 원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놀랍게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요청하셨어요. 그때 삭개오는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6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곧장 자기 집으로 모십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수군거리죠. 죄인의 집에 들어갔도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죄인의 집에 머물려고 들어갔으니 저런 저런 그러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러한 소리가 들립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머무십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셨는데 가만히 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이 잘 쉬시도록 씻을 물도 갖다 드리고 또 음식도 차리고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무슨 일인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삭개오가 갑자기 자신의 삶을 바로잡는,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기들이 사람들에게서 착취하고 그래서 모은 재산이 엄청 많은 부자인데 자기가 소유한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삶으로 들어오자 그의 삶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결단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그렇게 나눠주는 유익한 인생으로 바뀝니다. 그동안은 사람들이 그를 비난하고 죄인이라 하고 배신자라 하고 민족 같은 동족들의 등쳐먹는 자들이라고 했겠지만 이제 그는 자기의 소유를 가난한 자들과 나눠주는 그러한 거룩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선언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하려 함이니라. 자, 예수님은 구원을 선언하십니다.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는 것이죠.
자, 이 장면을 보면은 문득 그저께 이 말씀이 대조됩니다. 그저께 우리가 보았던 말씀은 그 부자인 관리였습니다. 자, 이 사람 돈 많은 사람이었어요. 또 부자였고 지도자였어요. 아마도 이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의로운 자라고 칭함을 받는지도 모르겠어요. 반면에 삭개오는 죄인이고 배신자고 비난받는 자였어요. 자, 이 부자는 영생을 어떻게 얻겠습니까? 하고 영생에 관해 예수님께 찾아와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네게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죠. 이 사람은 돈이 많았기에 근심하였습니다. 자, 반면에 삭개오는 똑같이 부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는 예수님이 그 부자 관원에게 요청하셨던 것처럼 이 삭개오는 자기의 것을 소유를 팔아서 나누어 주기로 합니다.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이죠. 자, 부자 관원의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주셨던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 무엇이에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그러자 누가 그렇다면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또 듣는 자들이 묻죠. 그때 하나님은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삭개오 이야기를 보니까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그런데 그는 구원을 받았어요. 결국 삭개오의 모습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한 모습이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하신 그 놀라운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삭개오의 이 현장에서 그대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삭개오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가 된 셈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내 삶에 모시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내 삶에 들어오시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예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머물면 우리 인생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우리 인생은 거룩하여지고 영원한 생명, 영생의 삶을 향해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 인생은 유익한 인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유익한 인생이 되는 것처럼 좋은 일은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유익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며 예수님께 순종하여 유익한 인생이 되는 거룩한 삶. 그때 우리는 깨달을 것입니다. 아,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구나. 아, 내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내가 하려고 해서 된 것이 아니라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그 불가능한 일이 나에게도 일어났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이런 삭개오처럼 주님을 영접하고 또 내 삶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변화될 부분들을 그렇게 결단하며 유익한 인생으로 나아갈 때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삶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그 은혜를 누구나 누릴 수 있고 또 누구나 그 은혜를 통하여 유익한 인생이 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희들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저희들의 심중에, 마음 중심에 오셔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인생, 성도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는 인생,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삭개오처럼 성결하고 의롭고 거룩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